숫자 33444가 하나씩 적힌 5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에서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규칙에 따라 점수를 얻는 시행을 합니다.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꺼낸 공에 적힌 수가 3이면 주사위를 3번 던져서 이 나오는 세 눈의 수의 합을 점수로 하고, 꺼낸 공에 적힌 수가 4이면 주사위를 4번 던져서 나오는 네 눈의 수의 합을 점수로 한다. 자, 이 시행을 한 번 하여 얻은 점수가 10점일 확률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먼저 우리가 공에 3이 적힌 공을 꺼낼 확률은 얼마죠? 예, 일단 5분의 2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때는 주사위를 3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합이 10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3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각각 A와 B와 C라고 한다면 이것들을 다 더해서 10이 돼야 되는 거죠. 이때 A, B, C는 모두 1 이상 6 이하의 자연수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걸 풀 때 우리는 중복 조합을 이용해서 풀죠. 근데 그때 조건은 A, B, C가 음아닌 정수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렇게 두는 겁니다. A를 large A 플러스 1, 그 다음 B를 large B 플러스 1, 그 다음에 C를 large C 플러스 1이라고 한다면 large A, large B, large C는 음이 아닌 정수가 되더라도 A, B, C는 모두 자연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문제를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 하면 large A 플러스 large B 플러스 large C가 7과 같다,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때 A, B, C는 음이 아닌 정수이고요. 그리고 A, B, C는 모두 5 이하의 자연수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때 조건은 뭐냐면 A, B, C는 5 이하의 음이 아닌 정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풀 거는 바로 요거예요. 요걸 풀어야 되는데 이때 우리가 어떻게 푼다고 그랬냐 하면 중복 조합을 이용해서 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A, B, C 3개 중에서 순서 고려하지 않고 중복을 허용해서 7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니까 뭐가 되냐 하면 3H7이 돼요. 근데 이 중에는 어떤 것도 포함이 되어 있냐 하면 얘가 A가 6 되는 경우도 포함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6 더하기 1 더하기 0 이런 것도 포함됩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뭘 빼줘야 되냐 하면 A나 B나 C 중에 어느 것 하나 이상이 6 이상의 값을 갖는 경우를 빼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세 개 중에 두 개가 6 이상의 값을 가질 수는 없어요.
A와 B가 동시에 6 이상의 값을 갖는다 그러면 이미 이거 두 개를 더해서 12, 즉 7보다 더 큰 수가 나오기 때문에 아, 동시에 두 개가 6 이상의 값을 가질 수는 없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A, B, C 중 어느 하나가 6 이상의 값을 갖는 경우를 빼줘야 되는데 이 A, B, C 중 누가 6 이상의 값을 가질 것인가를 선택하는 게 세 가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A가 6 이상의 값을 가졌다라고 한다면 일단 A에다가 6을 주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A가 6을 이미 가져갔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해서 7을 만드는데, 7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얼마를 만들면 되죠? 1을 만들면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래서 만약에 A가 1이고 B, C가 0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미 A가 6을 가져갔으니까 A는 7, B와 C는 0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 요식에서 우리가 0, 1, 0으로 가져갔다라고 한다면 A는 이미 6을 가져가 있으니까 A가 6, B가 1, C가 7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large A가 6 이상의 값을 가지면 small a가 7 이상의 값을 갖기 때문에 이 A, B, C는 주사위 던져서 나오는 눈이잖아요. 예, 7의 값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제외시켜 주는 거죠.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에서 2를 만든다라는 건 이 중에 누가 1을 가져갈 거냐 결정하는 거니까 그 경우의 수가 세 가지밖에 안 됩니다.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이게 몇 가지인지 우리가 계산을 해보시면 얘는 9 combination 7이 되고요. 거기서 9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몇 가지예요? 얘는 9 곱하기 8 나누기 2 곱하기 1 이렇게 됩니다. 그죠? 거기에서 9를 빼주는 거니까 이거 이거 약분돼서 4 되는 거고요. 결국 36에서 9를 빼니까 27 됩니다. 따라서 여기는 분자에는 27이 되는 거고 분모에는 주사위를 3번을 던졌으니까 6의 세제곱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됐죠? 네. 그 다음 똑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공을 꺼냈는데 공에 적힌 숫자가 4일 거예요. 그죠? 그 확률은 5분의 3이고요. 이렇게 되면 주사위를 4번 던집니다. 그래서 주사위를 4번 던져서 나온 각각의 눈을 A, B, C, D라고 했을 때 이것들 합쳐서 10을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A, B, C, D는 자연수거든요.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A는 A 플러스 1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죠? B는 B 플러스 1, 뭐 땡땡땡 해서 D는 D 플러스 1 이렇게 쓰도록 합시다. 결국 이렇게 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요 대문자들을 다 더한 게 6이랑 똑같아야 돼요. 그리고 이때 A, B, C, D는 모두 다 뭐라고 써요? 5 이하의 음아닌 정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A, B, C, D는 5 이하의 음아닌 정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됐죠? 예. 자, 그러면 일단 요걸 푸는 겁니다. 요걸 푸는데 이것도 중복 조합으로 푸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 얘는 4H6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안에는 A, B, C, D가 6 이상의 값을 갖는 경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A나 B나 C나 D가 6 이상의 값을 갖는 경우가 몇 가지가 포함되어 있겠느냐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 A가 6을 가지면 나머지는 다 0 돼야 돼요. 그럼 B가 6을 가지면 나머지는 다 0 돼야 되고요. 그죠? 그래서 A, B, C, D가 6 빵빵빵, 빵 6 빵빵, 빵빵 6 빵, 빵빵빵 6 이렇게 갖는 네 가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만 빼주시면 돼요. 그럼 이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 얘는 9 combination 6이 되는 거고 거기서 네 가지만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건 9 곱하기 8 곱하기 7 되나요? 이거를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나눈 거에서 4만 빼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요건 3하고 3하고 9하고 약분돼서 3 남고요. 2하고 4하고 약분돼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3, 4, 12 곱하기 7이니까 84에서 4를 빼서 80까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전체 경우의 수가 우리가 찾는 경우의 수가 80가지인데 지금 주사위를 4번 던졌으니까 분모에는 6의 4제곱 오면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계산해 준 다음에 더해주면 끝입니다. 됐죠? 요거 계산해 볼까요? 요거는 자 5분의 2 써주시고요. 6 곱하기 6 곱하기 6 이렇게 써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는 3 곱하기 3 곱하기 3으로 써주시면 결국 2분의 1이 3번 곱해지는 꼴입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가 그냥 없어지는 거고요. 여기는 5 곱하기 4분의 1 되는 거니까 20분의 1 돼요. 됐죠? 그 다음 얘는 5분의 3 곱하기 얘도 적어볼까요? 6, 6, 6, 6 이렇게 적고요. 그 다음에 요 위는 5 곱하기 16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5하고 5 약분됩니다. 그 다음에 3하고 6하고 약분돼서 2 남고요. 2하고 얘하고 약분돼서 8 됩니다. 다시 2로 약분하면 4 되고요. 다시 <laughs> 약분하면 2 되고요. 다시 약분하면 1 됩니다. 따라서 남는 거는 27분의 1만 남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요거 두 개 더한 겁니다. 그래서 20분의 1에다가 27분의 1을 더해 주시면 얘는 그냥 540으로 통분하면 되겠네요. 그죠? 이것 분의 27 더하기 20 이렇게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는 540분의 얼마를 얻을 수가 있습니까? 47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47은 소수기 때문에 540과는 서로 소죠. 그래서 그냥 요게 P분의 Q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던 P 플러스 Q의 값은 결국 540에다가 47을 더한 누가 되는 겁니까? 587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587입니다.